사 가 일 교육과정비, 방과후 과정 운영비, 교육과정비, 방과후 과정 운영비 항목의 개요입니다. 교육과정비, 방과후 과정 운영비 항목은 매년 연 이 회 공시자료를 등록하며 시월 공시자료 기준일은 당해연도 이 학기 시월 일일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공시 내용은 유아 일 인당 소요되는 실제 학부모에게 고지하는 금액이 공시되며 국가지원금, 지자체 및 기타 지원금 등은 제외됩니다. 자료 등록은 정시 공시관리 메뉴를 선택한 후 원비 탭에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선택하여 교육과정비, 방과후 과정 운영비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은 경우 입력 내용이 저장되지 않습니다. 교육과정 운영 여부 및 방과후 과정 운영 여부는 정시 차수별 자료 기준일 기준 해당 연령 운영 여부에 체크한 후 교육비용 입력이 가능합니다. 방과후 과정 운영 여부 체크에 따라 기본 현황의 제공 서비스에 자동 체크됩니다. 기본 경비 및 선택 경비는 해당 연령 유아의 지원금을 제외한 실제로 고지하는 학부모 부담금을 입력합니다. 선택 경비 내 기타 경비는 수업료, 간식비, 급식비, 교재비 및 재료비, 차량 운영비, 현장학습비, 특성화 활동비를 제외한 교육과정과 관련하여 부과하는 비용을 비용명과 함께 입력합니다. 결제 주기는 연 단위, 분기 단위, 학기별, 월 단위 중 고지하는 결제 주기를 선택하여 입력합니다. 결제 주기를 분기로 선택하고 학부모 부담금은 월 단위 금액으로 환산하여 입력하는 오류가 다수 발생하므로 결제 주기에 따른 학부모 부담금 입력 시 반드시 선택한 결제 주기에 해당하는 금액을 입력해야 합니다. 입학금, 원복비, 현장학습비 등과 같은 일회성 경비의 경우 결제 주기를 연 단위로 선택합니다. 결제 주기가 주기적이지 않을 경우 학기 초에 계획한 횟수에 맞춰 결제 주기 및 교육비를 입력하거나 횟수 계산이 어려운 경우 연 단위 선택 후 일 년간 계획한 총 금액을 입력합니다. 수업료에 급식비, 간식비가 포함되는 경우 최대한 구분하여 입력하고 급식비는 한 달을 기준으로 급식을 모두 먹는 원아가 납부하는 금액을 입력합니다. 차량 운영비는 차량을 운영하고 있을 시 실제 고지하는 왕복 차량 운영비를 입력합니다. 해당 유치원의 통학 차량을 이용하는 유아 중 과반수 이상의 유아가 납부하는 금액을 기준으로 작성합니다. 방과 후 과정은 유아교육법 제십삼 조 제일 항에 따른 정규교육과정 이후에 이루어지는 그 밖의 교육활동과 돌봄활동으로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방과 후 과정 선택경비에서 특성화 활동 비용은 특성화 활동비 항목에서 입력하므로 제외하고 입력합니다.
합계는 기본 경비의 각 항목별 교육비의 합을 월 단위로 환산한 값으로 자동 계산되어 기재됩니다. 입력 근거 자료는 가정통신문, 유아모집 신입생 학부모 오리엔테이션 입학 안내문 등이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으며 교육과정, 교육비용 및 방과 후 과정 교육비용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각각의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.